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엄청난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 가장 핫한 제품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삼성 갤럭시탭 에스 나인입니다. 에스 텐이 출시됐음에도 불구하고 에스 나인의 인기는 좀처럼 사그러들지 않고 있는데요. 지금이 바로 갤럭시탭 에스 나인을 어느 때보다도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이십오만 원이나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천이백 개가 넘는 상품평이 증명하는 최고의 태블릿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이 제일 싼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탭 에스 나인 플러스는 현재 즉시 할인을 이십오만 구천오백 원이나 하고 있어 무려 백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삼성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믿을 수 있는 제품인데 남들 모르게 이십오만 원이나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탭 에스 나인 플러스는 어떤 제품일까요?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에스 나인 플러스는 선명하고 깨끗한 색상과 형태를 구현하면서 블루 라이트를 줄여줘서 보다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시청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햇빛을 감지하고 빛에 따라 변화하는 비전 부스터의 지능형 실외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어 밝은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에스 나인 플러스의 성능은 과연 어떨까요? 멀티로 즐겨도 모자람 없는 성능과 시원시원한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갤럭시만을 위한 초고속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는 최상의 게임 플레이를 위해 향상된 성능과 절전 기능을 제공하도록 지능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탑재된 그래픽 엔진은 쓰리디 게임 환경에서 사실적인 반사 및 그림자를 구현하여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무엇보다 에스 나인 플러스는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급하게 타이핑한 내용은 물론 외국어로 된 문서도 에이아이가 모두 번역과 요약을 해줍니다. 내용 요약부터 자동 서식 정리와 표지 생성까지 일단 쓰기만 하면 나중에 다시 보기 쉽도록 알아서 정리해준다니 정말 대단한데요. 녹음된 음성에도 에이아이 기능이 적용되어 텍스트로 변환과 함께 요약과 번역까지 가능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진의 편집 옵션 또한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을 탑재하여 사람이나 사물을 자유롭게 이동하고 빈 공간을 감쪽같이 채울 수 있습니다. 외장도 아주 튼튼합니다. 견고한 아머 알루미늄은 부드러운 메탈 디자인과 잘 어울릴 뿐 아니라 충격과 낙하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또한 에스 나인 플러스 기기와 에스펜 모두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갤럭시의 어떤 제품과도 호환 가능하며 이렇게 엄청난 성능을 갖고 있는 삼성 갤럭시 탭을 역대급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